그래서 집중을 잘하네. 어. 아, 진짜야? 칭찬하는 거야. 근데 징크스가 있는 게 칭찬하면 그 다음 주에 자꾸 개판을 쳐가지고, 어. 칭찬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이 많은데 집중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어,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지금 세 반이 딱 마음에 들었어. 어, 토요일 오후반이랑 일요일 저녁 어제, 그 다음에 오늘 저녁. 어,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보니까 아침반이 없네. 약간 아침 애들이 다 좀비가 돼 있어가지고. 어. 얘들아, 생활 습관 잘 잡아라. 니들 수능 아침에 봐. 알겠지? 근데 아침에 맨날 탁해. 니들은 이상하게 아침에 막 이러고 막 병든 닭처럼 막 이러고 있다가 약간 점심 되면 조금 정신을 고개를 막 좀 들었다가 저녁 되면 막 이러고 있어. 네? <laughs> 이상한 거야. 저녁에 더 피곤하고 저녁에 더 힘들어야 정상 아니야? 나는 항상 낮잠을 자거든. 오후 다섯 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항상 낮잠을 자. 아까도 낮잠 자고 있는데 작년에 이제 그 수능 내, 내 수업 들었던 친구들 찾아와가지고 자다 말고 오 안녕 막 이러고 <laughs> 인사하고 막 그러다 왔는데, 어쨌든 뭐냐면 얘들아, 오후 다섯 시까지는 쌩쌩해야 돼. 알겠지? 어, 그러니까 저녁에 쌩쌩한 것도 난 좋은데 좀 이렇게 아침에도 좀 잘 생활 습관 좀 잡아봐. 겨울방학 동안. 알겠지? 아무리 늦게 일어나도 여섯 시 반에는 일어나야 돼. 뇌는 눈 뜨고 두 시간 지나야 정상 작동한다. 아무튼 여기 봐봐.